중력은 우리를 디딤돌처럼 침대 소파에 의지하여 기대고 편하게 쉴 수 있게 하여 주는 것이 중력들 있는 지구입니다. 우주는 기댈 곳이 없다. 집착이 빛, 지옥 윤회 없다. 천당 각각 윤회 없다. 죄를 짓고 윤회를 해야 공부 숙제받아 살면 너의 업제 알고 탁함 부족한 공부하라고. 윤회들이 다 갇힘 끝 윤회 끝. 옥에 갇혀있으면 넌 밝게 하지 못한다. 넌 너의 삼사라 활동 운영하는 너의 의무 상대 의무 지옥은 옥에 갇혀있다. 이고 천당 갇혀 넌 윤회 못한다. 세상 특 모두 없어버리고 넌 이해되게 알 수 있을 때까지 넌 들어가고 하는 곳 너가 이 옥 탁함들 너가 직접 찾아가는 공부 알아가 알고 가야 한다는 걸 알면 알아가는 노력을 할 것이다. 지금 이 삼사랑 놓아야 이 다음을 갈 수 있다. 선순환이란 말 연구해보니 내 앞에 사람들 이롭게 의무 다한다. 넌 공부한 나쁜 것들 좋은 것들 자료 재료들 알고 넌 바르게 살아가는 넌 상대 사람들 넌 이롭게 의무 다 해야 한다. 너가 나와 같이 이롭게 의무 다하면 우리 같이 살아가면서 서로 없을 탁함들 모두 없어지고 넌 너 주위 도인도술 조상 대신들이 같이 천상으로 높은 곳에 갔어. 탁함들 밑에 있는 곳에 남아있을래 공부 같이 말고 하는 개업 탁함들 모두 옷을 벗을 수 있다. 왜 네가 부족함을 알 수 있게 채워달라고 하는 것이다. 이로운 주체 의무 다하는가 달려있다. 남의 어리고 많고 이롭게 의무 무엇을 해주었는가 하면 폭행폭언 범죄들 아픈 고통들 받는 것이다. 상대 사람들은 이롭게 의무했다면 존중하고 폭행폭언 욕을 안하고 범죄 안한다. 상대가 너에게 폭행폭언 한다면 알려주는 알람이다. 너가 찾는 공부 너가 무조건 해야 한다. 상대 선순환으로 상대 이롭게 해야 한다. 듣기만 하면 천기 들어오고 듣는 자만이 모르고 무엇 들었는지 모른 자는 잘 못하고 있는 것이다. 들었다면 알았다면 이 다음 보이기 시작하여 앞으로 치고 나아간다. 선이나 악이 있다는 것들이 있다면 이성 저승 천당과 저승이 있어야 한다. 도파선 학고착 생각 집착 만들어 놨기 때문에 나쁘다 좋은 것이다. 누가 천당 지옥 가라 하면 고착들 천지옥 갇혀 사는 것이고 세상 육생 물질 문명은 인간 지식 발전한 만큼 따라 같이 발전한다고 그랬어. 인간 지식 발전 윤회하여 쌓이고 쌓여 오늘까지 왔다. 분별 알고 법문 들어라. 왜? 진리 먹고 모두 머리 몸통 다리까지 모두 들어오면 넌 선견지명 지혜롭게 미래 앞이 미리 보인다. 예방 천복들 찾아먹고 육생 위에 올라 써었으면 선순환 이롭게 의무 다하는가 달렸다. 화합 에너지 쓰임에 에너지 하나 되는 에너지 인연 들어오면 선순환 다하고 순환 나이다. 육생 경제 일어났고 선천시대 후천시대 후에 받는 것이다. 미리 선순환 바르게 하는 것이다. 선과 악이 있고를 알고 선한 일 하고 악을 알고 악으로 하면 된다. 옥에 갇혀 살면 너가 본연 타고난 행위 다하지 못한다. 너희 수호신 조상 삼천대천시대 옥 저승 깨부수어야 한다. 선논리 이기아이탈 너 나 바른가 행위 선해주고 후회 받는 것이다. 선받으면 넌 천벌이다. 너희 조상들도 모두 같이 죽는 것이다. 넌 선상대 이롭게 의무 다하고 이타행위 정 정신선악 믿음 신뢰 운영주체 신용 심어준다. 상방 지켜 나아가 옥에 빠져있지 말라. 쳐내야 한다.
신뢰 비키면서 아쉬운 자들 최선 다하여 의무해줘야 한다. 신용 신뢰 신념 선으로 주고 후회 받는다. 신용 있게 관계 유지한다. 남, 북 기호 변화 비오고 안옥은 곳비 차별화 사계절 곳에서 삶이 분별 장단점 약, 강윗 아래 등 세운다. 남쪽 운영주체이고 북한이 활동주체이다. 동쪽이 운영주체이고 서쪽이 활동주체이다. 동쪽 산 서쪽이 들이 많은. 우린 삼십육 년 이천이십사 년 이만 이십오 년 통일을 해야 하는 시기인데 우린 통일할 수 있는 기반을 받아 놓았는가? 정거 말고 살아가야 한다. 삼 세대 아이들이 울고 있는 노래 소리들 한다. 채워달라고 부족하다고 울고 있는 것이다. 북을 바르게 이롭게 의무해야 한다. 북쪽이 남쪽으로 오게 찾아올 수 있게 남쪽으로 찾아오게 해야 한다. 남북 하나 되기 위하여 동서 동이 서를 손을 잡아 가야 한다. 천부경 천지 대자연 어버이 말씀이다. 천천천 천부경은 문자 아니다. 말로 영성으로 귀로 들어 말로 글씨로 만들어 놓았다. 천부경, 무속인 풍수수맥, 기따, 명상, 단체들이 만지고 있는 것들이 맥을 잡기 위하여 해보는 것이다. 지혜로 살아가는 뿌리 대한민국의 천부경 말로 내려왔다. 천부 말로 삶 살아가는 것이 법이다. 금기 따라 인연 갖춤이 있는 자는 맞겠거니 모두 버리고 너가 직접 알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굵고 잔틀 있고 없고 편애하면 천부경 알고 이치에 우리 알고 모두 소중한 것이다. 어느 한 곳 소중한 것이 없는 것이 없는데 모두인 것이다. 정법 스승은 십칠 년 삼 천부경 살아왔는데 지금까지 삼십 년 삼 천부경 못 살았다. 모르고는 알고 차별화하겠다. 물질의 인연 따라 가겠다는 것이다 한다는 것이다. 대한민국 뿌리는 지기 기운 머금고 있는 작고 크고 뿌리 어느 누구도 소중 안 한 것이 없다. 이다. 천부경 일천 명 며칠 동안 회비 천만 원 받고 천사모 새로운 천부경 해설해준다는 것은 천부경 대자연 천부는 바르게 살아가는 부족 이렇게 정법 자신도 몰라와 공부하면서 지금 강의들은 무슨 틀린 것들이 있다는 것이다. 정법 듣고 공부, 환자들은 모순 찾아 좋은 것만 삼십 퍼센트 챙겨 먹어라. 빠지면 감옥이다. 넌 정법 강의 들었다면 분별 못한다. 빠진 상태 넌 칠 년 공부 넌 후회한다. 그냥 먹고 삼십 퍼센트 먹고 챙겨놓고 나올 수 있고 빠져있으면 넌 빠져 감옥 옥에 갇혀 있고 너의 힘으로 못 벗어난다. 절에 갔어 삼십 퍼센트 알고 교회 갔어 삼십 퍼센트 공부했고 초중 고 대사회 정법강의 삼십 퍼센트 듣고 먹고 알면 이처럼 모를까? 무식할까요? 딱 삼십 퍼센트 먹고 너의 인생 삶 살아가야 한다. 너가 정법 강의 하는 천부경 천사모 사람마다 천만 원 돈 천일 동안 천사모들 너희가 빠져있구나. 정신차리 깨침 주기 위하여. 돈재물 직장 환경들 사람들 후천시대 후로 받아가는 선순환 활동 운영하여 남주지 말고 버리고 주지 말고 두고 연구 자료 재료를 가지고 널 지켜가는 육건강 삶 속에 너의 힘을 키워라. 천부경 물질 문자 글씨 그림 틀림들 오류가 나온다는 것이다. 천부 가르침 알려주는데 부모이고 대자연어버의 뜻이고 마음이 있다. 천부경은 우리 생활 환경 인간 나와 세상 사회 가족 부모 하늘 물질 비물질 인기 사람 살아 앞으로 매일 살다 보니 바르게 살아가는 법법이 천부경 천지인 인간 사람들 모두 소스들이 도구 연구 공부 재료 자료들 모두 있는 바르게 살아갈 법. 목화토금수 영양분 먹고 십이지 동물들이 시각에 활동하고 못하고 따라 아프리카 죽어야 사라진다. 살기 위하여 죽음으로 윤회 작다. 얼굴은 꼬리이고 머리통은 뿌리이다. 넌 이것을 듣고 이해되면 넌 이렇게 천부경 공부할 때 사용하면 된다. 과거 살아온 삶 살아온 것이 너의 꼬리 얼굴로 모두 만들어진다. 넌 중상위권이고 좌우 하늘과 중상들 균형 맞췄어. 앞같이 삼 인 나아간다. 머리 몸통 가지다리 머리통 돌고 돌아 순환되면 가지 오대양 육대안이다. 가지 법문도 천부경이다. 천기천이고 지기 백이고 인기 한개일이다.